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올라 시간입니다. 투자할 때 꼭 필요한 게 아마도 정확한 정보, 통찰력 있는 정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그런 정보를 제공해 주시는 분 모셨습니다. 바이트 김태헌 대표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바이트에서는 이제 최근에 한입 경제상식사전 이런 책을 냈습니다. 뭐 책 내용 뒤에서 좀 살펴보겠지만은 내용이 좀 쏠쏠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일독을 제가 권하고 싶고요. 먼저 바이트 어떤 기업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바이트는 이제 젊은 MZ 세대가 조금 더 비즈니스와 경제를 더 쉽고 또 재미있게 배울 수 있도록 이런 여러 가지 텍스트 형태의 콘텐츠를 제공하는 미디어 회사입니다.
우리 대표님이 MZ세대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Z세대 가장 첫 단계에 있습니다.
이 책 제목도 보면 이제 뭐 한입 경제상식 해서 이 제목이 시사하는 게 아무래도 좀 이렇게 흡수하기 이렇게 쉬운 그런 형태로 이제 경제 상식을 제공한다 그렇게 좀 이해를 했는데 이 바이트라는 뜻이 좀 궁금해요.
네.
이 뭐 컴퓨터 비트 바이트 할 때 바이트입니까? 아니면 뭘 씹어 먹다 할 때 그 바이트입니까? 뭡니까?
네, 영어 철자는 그 컴퓨터의 BYT, 그 바이트가 맞는데요. 이제 저희는 이름을 지을 때 좀 비즈니스나 뉴스, 경제 이런 뉴스들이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런 어려운 뉴스를 쉽게 그리고 딱 한 입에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가공을 해서 전달하자, 이런 컨셉을 좀 잘 드러내는 이름이 뭐가 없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컴퓨터에서도 기본 그 정보 저장 단위가 바이트이고 또 바이트가 또 동음이의어로 BYTE 이렇게 해서 한 입 베어물다 라는 뜻도 있다 보니 이제 한 입에 그렇게 딱 필요한 핵심 정보를 담아내는 그런 미디어가 되고자 바이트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 이름 잘 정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처럼 좀 아둔한 사람도 이게 좀 이 의미가 추측이 가능하니까 예, 잘 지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최신 비즈니스 경제 기술 트렌드를 전달하는 서비스. 이게 이제 주 서비스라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더라고요.
네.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방법으로 서비스를 하는 겁니까?
네, 크게 두 가지 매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일리 바이트라는 무료 뉴스레터이고요.
예.
이제 이 데일리 바이트에는 이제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마다 총 2개씩 이제 종합 기사가 나갑니다. 그래서 이메일로 저희 뉴스레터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바이트 플러스라는 유료 구독 서비스인데요. 이제 월 9,900원을 내시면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서도 모든 유료 컨텐츠와 무료 컨텐츠를 자유롭게 열람을 하실 수가 있고, 또 매일 아침 또 이메일로도 유료 컨텐츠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 두 가지, 아까 이제 데일리 바이트는 두 가지 주제를 이제 골라서 하신다고 그랬는데, 주로 뭐 기준이 어떤 거예요?
네. 네, 저희가 삼고 있는 기준은 첫 번째는 이제 독자분들이 이 비즈니스 경제 뉴스는 꼭 알아야 된다라고 이제 저희가 판단한 뉴스들을 내보내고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좀 시의성 있는 뉴스들을 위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반면 바이트 플러스에서는 이제 좀 시의성은 없더라도 하나의 주제를 잡고 매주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월요일에는 딥바이트라고 해서 좀 경제 쪽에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을 하고, 화요일에서 목요일에는 이제 매주 하나의 주제를 정해서 관련된 시장 분석, 기업 분석, 또 관련된 어려운 시사 용어 해설 이런 컨텐츠들을 주로 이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 회비를 내는 값어치는 충분히 하고 계십니까?
값어치 이상을 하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네.
이게 뉴스레터 제작으로 3개월 만에 구독자 10,000명을 돌파했다 이렇게 들었는데 지금 구독자는 뭐 많이 늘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현재는 이제 저희 바이트 플러스와 데일리 바이트 그리고 기타 다른 매체들을 합쳐서 총 33,000명 이상의 구독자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33,000 분이라는 게 이렇게 딱 와닿질 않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동종 업계랑 비교하면 3만 명의 회원은 뭐 어느 정도 되는 규모입니까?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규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보통 한 10,000명 넘어가면은 좀 이제 그래도 꽤 유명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요새 사실 참 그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저부터도 뭐 하루 종일 유튜브 봐도 지루하지 않을 정도인데 영상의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이제 긴 글은 잘 안 읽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요새 보면 MZ 세대가 뉴스를 보는 방법, 이게 이제 기존 세대하고는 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이 사이트 운영하시면서 어떤 특징을 발견하셨습니까?
기성세대분들이 뉴스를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종이신문을 펼쳐서 모든 기사들을 이렇게 슥 훑어보시는 이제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는데, 이제 MZ세대는 반대로 이렇게 쭉 기사들을 훑어보지 않고 자기한테 필요한 기사들만 쏙쏙 골라서 읽는 그런 이제 경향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 뉴스레터에서는 이렇게 매일 두 개의 기사를 딱딱 curation을 해서 정말 MZ세대가 필요로 하는 비즈니스 경제 뉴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MZ세대 분들은 저희 뉴스레터 글이 좀 긴 편이긴 한데 이제 길더라도 그렇게 좋은 뉴스를 찾아서 이제 돌아다니는 시간을 줄여주시니까 굉장히 편하다라고 느끼고 계시는 걸로 이제 저희가 이제 MZ세대 분들은 이렇게 저희가 뉴스를 핵심적으로 골라드리니까 그렇게 뉴스를 찾아서 또 돌아다니는 시간을 줄여주신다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예. 이게 이제 특히 이제 젊은 분들 한동안 막 가상자산이라고 그러죠.
네.
열풍이 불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뭐 테라 사태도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실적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주변에 보면 뭐 진짜 코인 투자했다가 뭐 속말로 그 깡통찬 친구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젊은 세대가 코인에 열광하는 이유, 이 바이트 운영자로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주세요.
네, 지금 이제 젊은 세대는 이제 좀 부의 도약이라고 하죠. 한 단계 더 뭔가 그 경제적인 그 위치를 좀 더 한 단계 도약하려는 이런 욕구가 굉장히 강한 세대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네. 그래서 저희 뉴스레터에 굉장히 많이 구독을 하셔서 또 경제 공부를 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부의 도약을 갈망하는 세대이지만 젊은 층은 상대적으로 기성세대에 비해서 좀 시드머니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런 부족한 시드머니를 가지고도 좀 일확천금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자처를 찾다 보니 작년과 재작년 가상자산 열풍이 불었을 때 아, 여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가상자산에 투자를 많이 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이제 사실 네이버 같은 이제 포털에서도 본인이 노력만 하면 요새는 뭐 하다못해 뭐 증권사 애널리스트 보고서라든가 뭐 여러 가지 경제 동향이라든가 지표라든가 뭐 이런 것들 다 이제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굳이 이제 이렇게 별도로 정리해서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시게 된 이유는 뭐예요?
근데 처음에는 저도 이제 네이버나 뭐 구글에서 뉴스를 검색하고 또 여러 가지 정보를 찾다 보면 정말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이제 그런데 제가 직접 비즈니스랑 경제를 공부를 하다 보니 이제 정보를 정말 양질의 정보를 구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좀 정보가 되게 흩어져 있고 또 용어도 되게 어렵고 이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해 준다면 진짜 이런 서비스는 정말 우리 MZ세대가 비즈니스 경제를 제대로 공부하는데 반드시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비즈니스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뭐 책 내용 좀 살펴보겠습니다. 한입 경제 상식사전. 아무래도 이제 경제 초보자를 위한 책인 것 같은데 이 책을 낸 동기가 뭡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정말 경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책을 이제 냈는데요. 이제 시중에 뭐 경제나 뭐 비즈니스 이런 쪽 서적들을 보면 뭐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경제학 이론을 접목해서 정말 요즘 거시경제가 어떤지를 교과서적으로만 이제 해석한 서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경제 초보자 입장에서는 뭐 주식 투자를 당장 내가 할 것도 아니고 또 경제학적인 이론을 접목해서 거시경제를 해설한 책들을 보면 좀 굉장히 어렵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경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쉬운 언어로 또 정말 필요한 핵심 지식들만 딱 이제 설명을 해둔 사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한입 경제 상식 사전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뭐 책 내용을 여기서 다 살펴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이제 경제 흐름하고 관련이 있는 중요한 몇 가지 좀 이렇게 다뤄보겠는데 사실 이게 지금 이제 시장이 돈이 많이 풀렸고 물가가 이제 엄청나게 올랐어요.
금리 인상은 뭐 당연한 수순인 것 같고, 하지만 이제 속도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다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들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요 책이 다루고 있는 스태그플레이션은 이제 어떤 각도에서 다루고 있는 건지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이제 보통 경기가 침체가 되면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겠죠. 그렇게 해서 소비를 줄이면 물가는 자연스럽게 하락하게 됩니다. 이제 경기가 침체하면 이렇게 물가가 하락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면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이 동시에 일어나면서 사람들은 이중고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제 현재 지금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이제 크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제 미국이 계속 긴축 정책을 이어가고 있고 또 코로나19에서 회복이 끝나고 경제 성장이 더뎌지면서 이제 앞으로는 경기가 하강하고 이제 더 심해지면 경기가 침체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이제 국제 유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 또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중국 도시가 봉쇄되거나 하는 이제 수급 불균형 등으로 인해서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경기기는 계속 하강하고 또 물가가 오르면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것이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이해를 하고 싶으시면 이제 저희 책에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그린플레이션이라는 용어도 심심치 않게 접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요새 이제 알루미늄 값이 막 오르고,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린플레이션은 이제 친환경 정책으로 인해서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제 예를 들어 전기차를 소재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전기차가 조금 더 널리 쓰이려면 니켈이나 금속 같은 여러 원자재들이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예.
이제 그렇다 보니 이제 원자재가 많이 필요해지다 보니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이제 이 원자재가 또 전기차에만 쓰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원자재가 가격이 오른 것이 이제 전기차 외에 다른 여러 실생활에 영향을 끼치면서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그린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이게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제 온통 미국 연준에 쏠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문제 관련해서 쓴 책의 어느 부분을 봐야 되는 겁니까?
이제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이제 세계 경제의 키를 쥐고 있는 그런 핵심적인 기관인데요. 이제 그래서 세계 경제의 흐름을 보려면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움직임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책의 14장과 15장에서 이제 미국이 실시하는 긴축 정책의 종류, 그리고 이제 미국이 코로나19 위기에서 어떤 경제적 대응을 했는지를 잘 설명을 해뒀습니다. 이제 미국이 현재 지금 긴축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데, 이 배경에는 코로나19에서 연방준비제도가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책 14장과 15장에서는 미국이 어떻게 코로나19에 경제적 대응을 했고 그 부작용으로 지금 현재 왜 물가가 오르고 금리를 인상하고 있으며 또 여러 가지 긴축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지 그 흐름을 잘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이 최근에 보면은 이제 테라 사태 나면서 가상자산 시장이 많이 흔들렸는데 이 보니까 설계가 굉장히 좀 복잡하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 테라 설계 구조를 좀 설명해 주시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도 좀 곁들여 설명 좀 해 주십시오.
네, 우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가 정확하게 딱 고정되어 있는 그런 가상자산을 의미합니다. 이제 보통 스테이블 코인 1코인은 이제 보통 1달러와 가치가 딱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보통 대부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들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 1코인을 발행을 하면서 1달러를 회사에 예치를 해둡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1코인을 회사에 반납을 하면서 1달러를 다시 줘 했을 때 바로 1달러를 꺼내줄 수 있으니 이제 1코인의 가치가 1달러와 연동이 되는 구조인데요. 근데 테라는 약간 다릅니다. 테라는 이제 루나라는 보조 코인을 활용을 해서 가치를 1달러에 연동을 시켜 놓는데요.
예.
예를 들어 테라의 가치가 1달러보다 낮아지게 된다면 이제 이 시스템적으로 테라를 루나로 환전하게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테라의 공급이 줄어들고 따라서 공급이 줄어드니 테라의 가격이 오르면서 1달러로 맞춰지고 또 반대로 테라의 가격이 1달러보다 높다면 루나를 테라로 환전을 하면서 테라의 공급량을 늘려서 가격을 1달러로 떨어뜨리는 방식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은 이렇게 가치를 정해진 이 1달러에 유지를 시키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이제 테라 사태의 경우는 테라가 이제 그 메이저 스테이블 코인의 그 무리에 합류하기 위해서 좀 엄청나게 많은 테라 코인이 필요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드러나지 않은 어떤 공매도 세력이 이 테라를 공격을 하면서 테라의 가치가 1달러보다 훨씬 낮게 떨어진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예.
이제 이런 과정에서 이제 루나가 아무리 많이 루나가 동원이 되어도 이제 테라의 가치가 1달러로 회복이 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제 사람들의 불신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제 테라는 1달러 가치를 유지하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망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라는 인식이 생겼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 테라를 보조하고 있던 루나 역시 가치가 하락하게 된 이제 그런 사태가 테라 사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 뭐 가상자산 얘기 저희가 좀 많이 하고 있는데 가상자산의 미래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네, 저는 이제 테라 사태를 거쳐오면서 이제 가상자산이 반드시 가져야 되는 덕목이 이제 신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신뢰라는 것은 이제 단순히 가상자산이 투자 상품으로서 기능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뭔가 산업이나 어떤 기술적으로 활용처를 가지고 진짜 가치를 갖게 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재작년과 작년까지 이어졌던 이제 가상자산 호황기에서는 이 가상자산에 대한 신뢰가 그냥 단순히 모든 코인이 다 오르고 있지 않느냐, 정말 호황기니까 그냥 투자하면 무조건 오른다, 이런 좀 맹목적인 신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지금은 그런 좀 소위 말하는 거품이 다 꺼진 상황에서 정말 가상자산과 블록체인이 정말 뭔가 산업이나 기술적으로 정말 핵심적인 기능을 하면서 각각의 코인이 본인이 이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거시경제 파트 보다 보니까 이제 2008년 금융위기도 다뤘던데 이게 지금 상황도 이제 2008년 금융위기하고 좀 비슷하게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도 있어요. 대표님은 어떻게 보세요?
네, 이제 경제가 좀 어렵다는 측면에서는 2008년 금융위기와 이제 현재 지금 상황이 좀 유사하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이제 2008년 금융위기는 부동산 시장의 버블을 중심으로 좀 금융상품들이 너무나 많이 파생되어 나왔고, 이런 파생되어 나온 금융상품들이 결국은 몰락하면서 좀 생겼던 금융위기입니다. 즉 요약하자면 2008년 금융위기는 금융 시스템 자체가 붕괴를 하면서 발생된 경제위기인데요. 그러나 현재 경제위기는 약간 다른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금융위기는 이제 좀 실물 경제에서 온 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코로나19로부터 경제가 회복을 하기 위해서 정말 시중에 많은 돈을 풀었고, 이제 그러면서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게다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서 국제 유가, 곡물 가격들도 함께 오르게 되었고요. 이제 이러면서 좀 실물 경제로부터 이제 경제 위기가 온 상황이 현재의 경제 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008년 금융위기는 좀 금융상품이 붕괴를 하면서 만들어졌던 위기이기 때문에 회복하는 데 좀 오랜 시간이 걸렸다면, 이제 현재 경제 위기는 좀 실물 경제의 위기, 실물 경제에 여러 가지 변동성을 주는 전쟁이라던가 코로나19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좀 해결이 된다면 빠르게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코로나 이후에 그 이른바 성장주라고 하죠. 빅테크 이제 성장주들이 정말 급등을 했는데 이제 최근에 많이 이제 내렸죠. 거기에 비해서 이제 상대적으로 이른바 가치주라고 하는 주식들은 좀 상대적인 호조를 보이고 있는데, 이 책을 보면 이제 물과 기름 같은 가치주와 성장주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두 주식이 극명한 차이를 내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가치주로 분류되는 기업들은 이제 경기가 어떻든 간에 탄탄하게 실적을 이제 내고 있고, 그래서 현금을 계속 잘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오르고 또 시장에 좀 불확실성이 커지더라도 이렇게 계속 현금을 만들어내면서 좀 안정적으로 버텨낼 힘이 있는 주식이 가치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성장주는 현재는 다소 실적이 좀 부진하고 실적이 없을 수도 있지만 미래에 정말 많은 돈을 벌어들일 것으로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장주들은 현재 실적이 좀 부진하기 때문에 이렇게 금리 인상기 그리고 시장이 좀 불안정한 상황에서는 이제 현재 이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좀 탄탄하게 중심을 잡아줄 실적이 없기 때문에 좀 불안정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이렇게 기준금리 인상이나 여러 가지 시장의 불확실성이 왔을 때 이제 흔들리냐 마느냐의 차이가 가치주와 성장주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질문 드린 그 빅테크 주식이라는 게 뭐 이를테면 애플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구글이나 이런 주식인데 이런 주식은 이익을 많이 내고 있잖아요.
네.
그런 기준으로 따지면 이거 뭐 무슨 주식으로 분류를 해야 되는 겁니까? 가치주입니까? 성장주입니까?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가치 성장주라는 용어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제 가치 성장주란 가치주와 성장주의 특성을 함께 갖춘 기업들입니다. 가치 성장주는 보통 이제 가치주가 성장주의 특성을 흡수를 하거나 성장주가 가치주의 흡수를 흡수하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으로 가치주에서 이제 성장주의 특성을 흡수한 회사가 이제 현대차가 있습니다. 이제 현대차는 자동차를 만들고 이제 그 자동차를 판매해서 이제 일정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좀 실적이 탄탄한 기업이었는데요. 현대차가 최근 전기차 사업에 진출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전기차 사업은 이제 일반 자동차에 비해서 시장이 아직 10분의 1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여러 국가들이 전기차를 점점 더 비중을 늘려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 만큼 전기차는 앞으로 성장할 산업이라고 보는 게 맞는데요. 이제 현대차가 기존 자동차를 만들면서 탄탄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이 실적을 바탕으로 가치주로 분류가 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전기차라는 신사업에 진출을 하면서 앞으로 성장 기대값까지 챙겨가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는 가치주와 성장주의 특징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말씀해 주셨던 이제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는 성장주가 가치주의 특성을 흡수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제 성장주는 이제 앞으로 정말 많은 돈을 벌어들일 그런 기대값이 높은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이 빅테크 기업들은 성장세도 워낙 기대값이 크지만 이제 애플 같은 기업은 아이폰, 맥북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를 하면서 이제 영업이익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제 성장주임에도 이렇게 탄탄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빅테크는 이렇게 성장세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됨에도 또 탄탄한 실적을 함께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요즘은 성장주로 분류하기보다는 가치 성장주라고 분류를 하는 흐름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주식시장은 어떻게 보세요?
네, 올해 하반기는 이제 당장 이제 6월에도 그렇고 7월에도 그렇고 빅스텝이 예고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금리 인상이 이루어지면서 불가피한 조정은 있겠지만 앞으로 하반기에는 좀 완만한 회복세를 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현재 상반기에는 코로나19로 인한 공급망 붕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다음에 이제 가파른 물가 상승 이런 좀 주식 시장에 좀 악재가 될 만한 여러 요인들이 한 번에 몰아치면서 굉장히 많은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제 앞으로 하반기에는 긴축 정책이 좀 성공을 해서 물가가 잡히고 그리고 전쟁이나 코로나19로 인한 불확실성도 좀 제거가 된다면 큰 충격 없이 조금씩 경제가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